<laughs>
아이 그거 아.
간지마.
<laughs> 아니.
간지러워. 안녕하세요. 웃음꽃이 피는 혜안져스입니다. 제 오른쪽부터 안녕하세요.
안녕? 내 이름은 채원. 사춘기가 왔지.
자, 그 옆에는요.
안녕, 내 이름은 윤요. 난 쿠키가 돼버렸지.
오, 귀엽다. 근데 윤요님 귀엽네요.
감사합니다.
아, 도저히 못 듣겠다 이건.
<laughs>
아.
다음은 마지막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 <laughs>
왜? 왜?
마지막 분 누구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앨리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선로를 깔고 우리가 협동을 해야 되는 게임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네 분 모였는데 우리 케미가 잘 맞을 것 같나요?
네, 네네,
네.
저만 걱정되나 봅니다.
선생님.
네, 저번에 우리 채원님이 좋아요가 이만 개가 될 것 같다 그랬는데 진짜 이만 개가 넘었어요. 오늘은 몇 개 될 것 같죠?
야호! 아, 오늘은 당연히 삼만 개 가야죠.
네, 삼만 개 돌파 시 김채원 얼굴 공개한답니다.
아,
자,
와.
잠깐만. 아, 잠깐, 잠깐만.
그럼 눌러야겠죠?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안 돼, 잠깐만.
바로 가자. <laughs>
<laughs>
오, 뭐야, 뭐야.
와,
무한
야,
신기해.
최대한 멀리 가는 게.
무한로 최대한 멀리 가는 게 목표래요.
아, 이렇게 가까이 가면은 돌을 캘 수가 있네, 나는.
다음 역이 여기 오른쪽까지 이으면 되네, 이 철도를. 자, 이제 뭘 해야 되냐면 여기 막 뭐가 필요하네. 여기 뭐가 필요하다고 돼 있는데 여기.
우와, 뭐야. 어, 저렇게 넣는 거다.
아.
어, 야, 잠깐만, 출발하는데? 야, 잠깐만.
어, 뭐야, 우리 열차 열차를 이어놓지 못했는데?
아, 잠깐만.
에휴, 잠깐만 이거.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야, 일단 막았어.
얘 충돌한대, 충돌한대.
멈추는 거 어떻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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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으로 막아 일단 와봐.
어떡해.
어, 막아, 막아.
<laughs> 뭐, 뭐, 막아, 막아, 오지 마봐, 오지 마봐.
몸으로 막아볼게. 막아, 막아. 어.
어, 안 돼.
어, 어떡해, 어떡해.
터졌어.
야, 뒤졌다.
어머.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잠깐만.
그래서.
일로 한번 가볼까?
아, 우리 튜토리얼을 좀 보고 왔어야 됐나봐.
그런가 봐. 예, 뭐.
어, 난장판이네, 그냥.
선로를 만들려면 나무와 철이 필요합니다. 나무는 도끼로, 철은 곡괭이로 캘 수 있습니다. 철과 나무를 합치면 선로가 만들어집니다. 물 위에는 나무를 사용해 다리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열차는 시간이 지나면 과열됩니다. 물 양동이로 열차를 식힐 수 있습니다.
이거 그러면 좀 역할을 정할까요? 들어가서?
들어가서 정합시다 그러면.
오케이.
자, 내가 그러면 그거 얘기해줄게. 뭐뭐 하라고.
오케이, 오케이.
네.
오더해줘, 오더해줘.
도끼로도 있었어.
자, 그러면 일단은 저기 어디까지 이어냐면 저기 오른쪽 위까지 이어야 되잖아.
저기.
네.
그러면 제가 나무를 캘 테니까 곡괭이는 윤요가 캐시고, 예, 그리고 제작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오케이. 내가 제작해서 길 깔게.
제가 갖다 드릴게요. 아니면 오,
오케이.
아니, 그
제가,
그 채원이는 나 따라와서 나 운반해줘. 자, 점점 쌓이고 있어요, 채원씨 여기.
네.
아, 재료 얼른 주세요. 재료.
네.
이거를 곡괭이로 빨리 캐주셔야 여기 내가 나무를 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재...
아니 윤씨!
가고 있어.
어.
여기를 캐주셔야 제가 지나갑니다. 윤씨.
아, 아, 오케이.
아니 나무 언제 오는 거야
<laughs>
<laughs>
나무.
나무가 이게 여기서
아니 나무 없, 없는데요?
아니 누가 여기다 이렇게 깔았어.
어 이제 나무 여기 있어.
나와. 아 뭐해 뭐해.
나무 나무.
<laughs>
어.
배달부 배달부 여기 나무 여기 있어. 배달부 여기.
네, 알겠습니다.
아이고.
아유 이거 핑, 펭귄이 자꾸 아이템을 뺏어가네. 이거 돌아버리겠네.
<laughs>
나와 이 자식아.
어 좋았어.
아니 우리 새참 없어? 새참? 이거 일하는데 이거 새참 새참 줘야지 이거.
새참이 어디가. 아유 저 돼지.
아니.
아유 돼지 먹을 생각만 하고.
일, 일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아유
<laughs> 아,
새참이요.
아니, 저 열심히
아유
새참도 챙겨야 되거든.
하고 있다고요.
하루 종일 먹을 생각만 하지 또.
<laughs> 저 열심히 한다고요.
아, 새참 챙겨야 되는데 이거.
나무 없어. 나무 나무 갖고 와.
나무 여기
가고
비켜.
많어.
있어요.
아니요 이거 펭귄이 왜 이렇게 길막을 해대는겨 도대체.
아니.
나와 나와 나와
오케이, 이거 물 좀.
이게
나와 나와.
아오.
곡괭이질을 이게 곡괭이질을 해도 하다가 중간에 나눠줘야 돼.
<laughs>
이게 펭귄 혼자 하면 너무 힘들어.
그래?
맞아 맞아.
펭귄 힘들어.
어.
<laughs>
그렇지, 잘하고 있어.
나 이거 불.
지금 잘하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펭귄 그거 말고 나무 좀 옮겨봐.
나, 나,
어.
아 비켜.
나무 옮겨.
쿠키 뭐야. 루, 쿠키런이나 하러 가.
아니 뭐 하는겨 이거 빨리 옮겨봐봐 이거.
아,
그렇지.
옮겨, 옮겨.
어.
이거 옮겨 옮겨.
아 거의 다 왔어.
옮겨,
나 옮겨.
거의 다 왔어.
옮겨.
우리 거의 다 왔어. 이제 진짜 진짜 거의 다 왔어.
그래.
어, 옮겨 하고 있는 중이요.
아, 헉, 여러분 이거
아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완전 이거, 이거를
길 완성.
그렇지.
올릴 수가 있구나.
나이스.
아이고 뭐지요 이거.
나이스.
이렇게 하는 게임이네요.
야 아니
아따 쉽네.
어렵지 않네.
쉽네 쉽네 쉬워.
차 업그레이드 뭐야?
아유 차, 열차 업그레이드 뭔데? 요게 이제 용량이
아, 한 사람 해?
아.
늘어나네.
어, 그러네.
물, 물 용량 좋네.
뭐 살 순 없죠 이거.
어쩔 수 없네 이거. 이거, 이거 해가지고 한번 더 해보자.
아, 안, 안 사지 안 사지. 자, 방금 좋았습니다.
줌.
네, 제가 옮기는 역할 하겠습니다.
와, 와 드디어.
어, 또 바로 이어서야.
어머
잠깐만.
어,
나 이번엔 돌 캘게.
어머 바쁘다 바쁘다.
오케이, 오케이.
윤 사장이 돌이 안 캐지는데? 아니 돌이 안 캐진다고.
여기 끝에 보여 이거?
돌이 안 캐진다고 이거.
아니 그러니까 그 돌이 아니라 여기 여돌인가 봐. 일로 와봐. 내가 나 지금 나무 캐고 있잖니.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저긴가 봐 이거. 그럼 여기 있네. 여기도 있네.
아, 야, 야, 나무,
이지요.
야, 이거 이거 가져가 봐.
야, 저기 나무 있다. 나무 가져가.
이거 가져가 봐.
나무 가져가.
이거 이거 깨봐 깨봐. 어.
<laughs> 네.
아유 우리 김채원이 제대로 하네 막내 역할을.
아, 이게, 이게 그거구나. 사회구나.
<laughs>
<laughs>
<laughs> 이게 싸워요.
자, 여기, 여기 나무 있잖아.
그래 채원아 좀 이따 언니가 새참 줄
나무 있잖아. 가져가.
채원아 이거 해.
테니까.
채원아 이거
이.
네, 알겠어요.
해. 채원아.
막내, 막내 힘들다.
야 채원아 이것도 요 채원아
오케이, 오케이.
채원아 이거
뭐하냐.
네.
<laughs>
네,
채원아 이거 빨리 옮겨라.
뭐해. 아이
알겠습니다.
이거 빨리 이거
김채원.
뭐, 뭐, 뭐 하라고.
빨리 옮겨라.
아니 언니 얘기 좀 들어줘.
어, 뭐 하냐 채원아.
뭐해. 아니 채원아 빨리빨리 옮겨봐봐.
죄송합니다.
이거 제작이 안 되잖아.
아,
<laughs>
웜에
어지러워.
야 이거 난리 났네 난리.
웜에 김채원 집에
어휴.
네.
있는 돌 다 캐겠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유 그냥 야, 야
왜 이거
어, 어, 불 났다, 불 났다.
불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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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났다. 나와라 채원아 뭐하냐.
왜 이거 집안 살림 다 타버리네 이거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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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돌, 돌,
왜.
양동이, 양동이.
집안 살림 다 탄다 채원아.
아니
나 어떻게 나 레일 깔다 갇혀서 뭐해.
<laughs>
여기 뭐야. 야 큰일 났다.
그, 그 잘 대시 해봐.
이거 좀 치워줘봐.
대시 대시.
치워줘. 치워. 어, 대시. 아 대시가 안 돼. 도와줘.
잠깐만.
야, 야.
야, 야 윤유 일로 와봐.
도와줘 도와줘
윤유 일로 와봐.
사랑했나봐.
도와줘.
야, 어떡해.
이거 우리가 해야 돼 이거 우리가.
철도 철로 철도 끊긴다. 철도 끊긴다. 이거 좀 가져가줘.
왜 안 돼 이거.
이거 좀 가져가줘. 이거 가져가서 해줘.
가져가.
깔아줘 깔아줘 깔아줘.
제가 이거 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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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아
바닥에 깔아줘
어,
깔아 깔아 깔아.
깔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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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아줘.
어, 어.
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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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아.
야, 빨라진다. 속도 빨라진다. 조졌다 이거.
잠깐만 뭐가 바로
야, 큰일
Oh shit the
달라.
났다.
hell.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니 망했다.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망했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미안하다.
아 망했다. 이거 망했다.
미안하다. 돌 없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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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돌 없어. 돌이 없어.
<laughs> 봉쇄 봉쇄.
돌이 없어.
아이. <laughs>
아. <laughs>
오케이.
다시 해보자. 다시 해보자.
그러니까 이게 그 하나만 하면 안 돼. 이게 멀티가 돼야 해. 뭔 말인지
알겠어.
알겠디야.
알겠어.
알겠어?
알겠디야. 알겠디야.
어, 뭔 말인지 알겠지.
알겠어, 알겠어.
티가 여기서 나는겨.
어, 여기, 여기, 어, 이 새끼 이거 도둑이야, 여기. 도, 도둑이다, 이거. 도둑.
그쵸. 도둑놈의 새끼 저거.
오돈
또 하나씩 옮기는 게 아니라 이렇게 또 쌓아가지고 한 번에 싹 옮겨줘야 돼.
그래야 할 줄 아네.
예. 그래.
이 확실히 삼십 대는 달라.
이게 바로 일이야. 이게 우리 이 자식이 돌았나 그냥.
어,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불났다 얘들아, 빨리 불났어.
영식아!
가져와야지.
야, 그 물컵 좀, 물컵 좀 갖고 와라.
물 여기.
양동이가 저기 있잖아.
물컵.
빨리.
어떡하냐 이거 물건 훔쳐가고 막 난리가 났는데.
아, 좋다, 좋다.
아이고 어떡하냐 이거 난리 부르스를 치는 거.
아 이게 사회야 사회.
<laughs>
야, 어머 얘네 도와준다.
어, 쟤네 도와주는데?
도와준다. 아유
아니, 저,
도와주네 쟤네.
갑자기
아니, 걔, 아니, 걔를 도와주는 거 아니야. 훔쳐가는 거 맞음. 그, 우리가 있으니까 그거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저 훔쳐가. 저거
아 그래?
아닌데 아닌데 도와줬는데 도와줬는데.
<laughs> 도와주는 거 아니야. 아니야, 도, 아니야, 아니야, 도와주는 거 아니야.
도와주는 거 아니에요?
내가 아까 전에 내 돌 바닥에 번- 던져버렸다게, 얘가.
아 그래, 아 그래요? 어.
어,
그.
소리가
조심.
에이, 야, 다
구수화물이네.
아, 예, 그거 안 돼.
연결했어.
그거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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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야, 아야.
그, 나, 나무 좀. 아, 오케이, 됐어.
간다 출발.
아, 출발.
나이스.
야, 좀 더 어려워야 될 것 같은데?
꼬불꼬불거려.
그래 볼까요?
아이 근데 너무 쉬워지가 안 되겠어. 이거 좀 어려운 걸로 가자.
맞아, 너무 쉬웠어.
그래.
진짜.
그런가? 나 왜 이렇게 어지러웠지?
저거 안에 넣어놔야.
채연아 뭐하냐.
어?
나무 안 가져가.
<laughs> 예.
오늘 채원이 귀엽다.
이거 나한테만 하는 말이 아니었어?
믿고 <unintelligible> 아니 이거 반응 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윤용님.
보통? 보통으로?
나 귀엽담시.
보통?
그거 그거 다 장난이야.
가보자고.
자, 보통으로 한번 해볼게요.
해보자고.
네.
경상도디.
다리가 필요해, 다리.
아니 저 가만히 있어봐봐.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은 저기 윤요가 저기 오른쪽 돌을 깨야 되는 거 아니여?
누가 가서 다리 좀 만들어줘야 돼. 이거 은근히 빨랐어.
다리
야, 나 이거 야
어,
나 해고만 하지 말아주세요.
영치가 밑으로 와야 되는데 그 조졌다. 야 이거 길 뚫어줄게. 이거
아니, 아니 위에 있어. 길 있잖아, 위에 길.
아,
저거 돌이 안 깨지지 않아? 검은색?
아 맞아. 야, 오케이, 알았어. 밑으로 내려갈게. 밑으로 내려가면 되잖아.
야
아, 밀어, 나 내려와,
내려갈게.
이거 밑으로
그래, 그래,
내려와.
끌어 밑으로 끌어.
내려갈게.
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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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내려가면 되지.
아니 뭔데?
채원아, 저거 다, 다 부숴야 돼.
<laughs>
어?
아니, 안 부숴도 돼.
아.
일로, 일로 옮겨, 일로 옮겨.
아니 이 나중에 보너스 챙겨줘야 됨.
알았어.
<laughs> 일로 오면 돼. 일로 오면 돼.
그래 그래 요렇게 일자로 가면 되는데 굳이 멀리 돌아갈 필요가 있어?
비키, 비키. 비키, 비키, 럭키 비키.
그래.
그래 럭키 비키잖아.
럭키 비키 아니요. 럭키 비, 럭키
그래
<laughs>
비키니 시티 아니요.
그래 내가 다른 건 몰라도 저기 럭키
비키니 시티.
럭키 비키.
비키는 알아. 이.
아 럭 아 비키니 시티 뭐야?
저, 저 봐. 윤 사장 혼자 마인크래프트 하고 있는 거 봐. 저거 봐.
아니, 아니, 일로
아유.
나도 도와줘야 돼.
오라고. 내, 아니, 길, 아니, 길 뚫어줬잖아.
이게 뭐예요? 맨날
길
아이
아
뚫어줬잖아.
비켜봐봐.
맨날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비켜봐봐.
빠지게 그냥 어 우리 채원이 일 시키고 말이야.
아유.
이거 같이
아이
아니, 길
해야 된단 말이에요.
비켜봐봐.
뚫어줬잖아.
이거.
야 이거 길 막히면 답이 없다.
미안해요.
이거 빨리 갖고 와야 된다. 이거 빨리.
그래, 이거.
야 이거 이거 큰일 났다.
미안해요.
야 이거 옆에 거 파줘야 된다. 돌 곡괭이 어딨나?
음.
그러니까 철로를 깔아야 되는데.
야 이거 잠깐만. 야 뚫어야 돼. 뚫어야 돼. 잠깐만. 뚫어야 돼.
그니까 나 뚫고 있어. 있어봐봐. 내가 갈게.
지나가는 길이 필요해 이거.
그래 그니까
어,
이, 어, 윤요가 대기하고 있어. 대기하고 있어. 윤요 그 들고.
치워줄게 치워줄게. 자 지나가 지나가
어,
자 가봐.
지나가
깔아 깔아
제, 어,
지나가
깔아 깔아.
아, 비켜, 비켜.
지나가 지나가.
깔아 깔아.
어, 가는 중이야, 가는 중이야. 걱정 하덜덜 말어.
그래, 지나가자. 그렇지. 아 이렇게 하는 거 되는 거네. 어 그렇지.
하덜덜 마려.
어, 하덜덜 말어.
나 지나갈게.
어 하덜덜 마려.
나 좀 지나갈게. 아이고 미는 거 봐라. 아이고 저거 봐라. 어?
비, 비켜, 비켜봐야.
<laughs>
아, 여기 비키니 시티여 뭐여. 자꾸 비키라 그래 왜.
아이 급하자네, 급하자네.
마지막 깔면 되겠다. 마지막 깔아.
귀엽다.
마지막 깔러 가. 마녀가 깔아, 마녀가.
자, 내가 깎게.
그렇지.
자.
급하자네. 응.
아, 됐네, 됐네.
됐다.
아,
아유.
아으 좋아, 아으 좋아.
쉽다, 쉬워. 이지.
길이가 없어, 길이가 없어.
이제 알았어 이거 두 줄.
이거 내가 이거 끝에까지 가서
그래, 그래, 그래.
어,
아, 그래.
한번 들고 와볼게.
두 줄.
자. 나 길을 잃어버렸는데 어떡하지?
길을 잃었다.
길을 잃었다.
아니 진짜 어디 갔어?
나, 나 좀 찾아주면 안 되나?
<laughs> 싫어, 싫어, 싫어.
뭐야, 뭐야, 잠깐만. 이거 뭐야, 저거.
개 개웃기네.
엘박사 왜 저래?
아니, 길을 잃어버렸는데 어떡하지?
<laughs>
<laughs> 야, 여기 있다, 있다, 찾았다.
뭐, 뭐 더는겨? 엘박사 왔다, 엘박사 왔다.
아, 왔다, 왔다.
여기, 여기라고, 여기 뿌려달라고?
어, 근데 아니 근데 저 나무를
어어.
저,
아, 잠깐만 기다려봐.
야야야.
진정해봐,
여기, 여기 구멍
이
진정해봐.
내줄게, 구멍
나무를
괜찮아.
내줄게. 아, 구멍 내줄게.
저기
기다려봐, 기다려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봐.
이야.
아 비켜 펭귄 펭귄 아니 펭귄 비켜.
내가 나갈게, 내가 나갈게, 나갈게. 나갈게, 나갈게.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니 저거 저거 저거
빨리 가, 빨리 가.
아니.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쳐, 이어, 이어줘, 이어줘.
아 됐다 됐다 됐다. 물 물 물.
아.
물 어디 있는데? 양동이 어디 있는데? 여기 있다.
양도
물 여기, 물 여기.
잠깐만, 이거.
물 뚫어줄게, 물 뚫어줄게, 물 뚫어줄게.
물, 물, 물 뚫어줘야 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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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물 뚫어, 물 뚫어.
에, 물
물
<laughs>
해줘봐.
비켜줘, 비켜줘.
뚫어, 물 뚫어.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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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네, 알겠습니다.
철로 만들어야 되네, 철로.
네, 절로 가고 있습니다. 오, 오, 오야로 가, 오야로 가죠.
그치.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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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그렇지, 밑으로요, 그렇지.
물로.
나는, 나는 윤요가 사투리를 계속 써야 된다고 봐.
<laughs>
아, 그냥 유튜브 할 때도 그냥 사투리 계속 써야, 어?
아.
그래, 계속
무조건
그런 거요?
써야.
좋아.
근데 이거 경상도 사투리가 아니잖아.
그래.
이거 충청도잖아요, 이거 충청도.
<laughs>
충청도잖아.
이거 충청도야.
<laughs> 충청도요 이거.
사투리 왜 이렇게 잘 쓰는 거예요, 진짜.
<laughs>
난 모르겠어. 충청도인지 경상도인지.
이게 다 짬뽕이야. 이거 함경도 사투리도 들어있는 것 같아.
그래. 함경도가 왜 나와? <laughs>
반갑습니다.
아우.
반갑습니다. 어.
아니, 이거 있어봐봐.
아유.
근데 이거 우리가 길을 안 만들면 얘가 출발을 안 하는 거 아니여? 아니네.
여기 다리 하나 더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
갱. 네.
이거 아 오케이.
다리 한 세 개 정도 만들면 좋을 듯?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네.
좋다, 좋다, 좋다.
됐어 됐어?
좋다수.
어?
그 뭐요?
나는 정상수.
오케이, 오케이 난
아, 삼다수.
버려.
이진 이진수.
<laughs> 야, 야, 윤유는 이진법을 모르더라.
아니 아니 조용 조용히 그거 알려주지 말어.
잠깐만.
이거 나 부끄러운 게.
니 <laughs>
그런 적이 한두 번이요, 윤요가.
<laughs>
<laughs>
조용해 조용해. Don't cross line.
그 윤요
자 여기.
어,
저기 앱.
어, 크로스트 라인.
돈, 돈, 돈 cross line.
<laughs> 아니 나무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딨어 나무. 아니 나무.
라인 스펠링이 뭐요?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윤요 라, 라인 스펠링이 뭐요?
아이 라 라 엘 아 이거 나무 빨리 해야 돼. 이거 조용해봐. <laughs> 나무 해야 돼.
<laughs> 괜찮아.
그래,
안
어, 멀티
괜찮아.
괜찮아, 사실.
안 돼, 멀티 안 돼.
그래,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어, 거의 다 됐다.
다시 해줄게 이거.
오케이, 다 됐다.
오, 하나만, 하나만.
끝났는데, 끝났는데? 더 안 깨도 되겠는데?
나이스.
하나만. 오케이.
나이스.
예, 아, 너무 쉽다.
아니 이거 이거 나 돌 좀 챙겨갈게. 아 내가 돌 챙겼어. <laughs> 돌 챙 돌 챙겼어.
오케이, 오케이. 나도 들고 올게, 들고 올게.
돌 챙겼어.
들고 올게, 들고 올게.
아니 무, 무슨 소리 뭐.
어머머머머.
<laughs> 어.
어, 이걸 들 수 있다.
아, 아 뭐야?
어 이거 다.
어떻게 들었어? 어.
오!
어떻게 들어,
우와.
어떻게 들었어?
어떻게?
아, 들고.
아니 이렇게.
와!
와.
오!
어메 아니 어떻게 들어 이거?
이거를 그 스페이스바로 눌러가지고 들고, 그러고
어떻게 든 거예요?
어 나 안 되는디?
저기 가서 이거는 지금 어어어어 끝났나봐,
아, 되는 것만 들을 수 있나 봐. 되는 것만. 그러네.
어, 대박. 다
끝났나봐.
아.
됐어요. 저희 다 했어요.
그래, 그래.
업그레이드.
잘했어.
잘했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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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나 나 이 나 이거 되는데 이거? 아 그러네. 아니, 아니야. 더
아,
더, 더 만들
더 더
하나 더
수 있다.
더 달 수 있다. 어 더 달 수 있다.
연결이네. 좋다. 요
여기 와, 여기잖아, 여기. 그래요.
어어 알았잖아.
자, 잠깐만 좀, 나 좀 움직이자네.
뭐를.
어.
이제 비켜봐.
아따, 이거 왜 이렇게 밀었어, 이거.
비 온다, 비 온다.
아 좋은 게 붙어있지.
양동이
일로 와요.
근데 윤유 귀엽다.
감사합니다.
아, 어. <laughs> 아니 왜 달라져?
<laughs>
제발 깜빡이 켜고 들어와 주세요.
어, 앨리스 반가워.
그만. <laughs> 휴.
<laughs>
Easy, easy boy.
자, 이지 가가 보면 이거 재료 갖고 가야겠다.
이지 까까. 가자.
이거. 이것도 이제 또
가져가야 돼.
이거를 챙겨, 챙겨, 챙겨.
어, 재 우리 재료 챙기자. 재료 챙기자.
챙겨, 챙겨.
아, 오 일차까지 이제 하루 남았네.
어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고 어려움 해도 되겠는데 우리? 너무
네.
어, 이거 해보고 하자.
잘하니까.
아, 이거 길 좀 뚫어줘 봐봐.
타이밍.
지나갈 거 없어.
야, 철도 없는데 철도가 잠깐만. 야, 철도.
아니, 나 가야 되는데 길을 뚫어줘야 돼. 길을 뚫어줘야 지나갈 수
아,
와, 와, 일로
있는데.
망했다.
와, 일로 와, 와, 뭐해?
와, 어떡하냐.
길을 뚫어줘야 되는데 길을.
안 돼.
오 일차까지 제대로 한번 다시 한번 깨보자.
네.
오케이.
아, 진짜 이번에 집중해서
오케이.
진짜 집중.
삼십 분 안에 무조건 끝-, 끝낼 수 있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네.
진짜.
요 위에 위에 이거 연결해 줘야 되겠네. 내가 연결해 줄게 이렇게.
영지기 영차 영지기
오케이, 내가 나무 까놓게, 까놓게.
이렇게.
영차.
좋았다, 좋았다.
어 오케이.
뭐야, 쿠키 누군데? 쿠키 일 왜 이렇게 잘해?
아 쿠키 일 잘하자네.
나도 칭찬해줘.
아, 누군데 펭귄 왜 이렇게 못하는데?
<laughs> 아, 어,
<laughs>
<laughs>
어, 뭐야. 미리 웃었는데. <laughs> 으.
자 이렇게 하고.
아, 끝, 끝, 끝. 그렇지.
나이스.
이거, 이거 재료 좀 옮겨놓자. 재료 이거 옆에다 옮겨놓자.
그러자, 그러자.
이거. 어, 이거 옮겨놓자. 남는 거.
어 나 나무 많다, 나무 많다 이거. 자 여기다가 싹 이렇게.
또 옮겨놓으면 다음 걸로 옮, 옮겨져?
어, 되던데?
응 옮겨짐.
아, 그래요?
아, 그래.
길 밑으로 갈 거야?
어 몇 개만 넣어도 될 것 같아.
밑으로 갈 거야?
밑으로 가야 돼. 이
밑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여기, 여기로 한번 뚫어볼게.
오케이.
어, 밑으로 갈게.
와, 어두워가지고 안 보인다. 이게
근데 어차피
이식들이고.
밑에 길이 좁아서
이따가.
그 위로 가야 되나? 위로?
내가 최대한 넓게 파고 있긴. 아, 밑으로 간다고? 아, 아, 거기로 간다고?
윤유가 밑으로 가자던데?
물 물통, 물통.
아, 여기다. 여기 맞네.
으야.
여기로 갈 수. 아, 잠깐만. 일로 가야 돼, 얘들아.
위로 가는 게 나은데 위로?
어, 여기다. 여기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돼. 여기 뚫어줘. 여기 교량 좀 바, 바꿔줘.
어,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도와줘. 철로에 한 명 붙어줘야 돼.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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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 나무를 가져가야 되거든요, 우리가.
나무, 나무 여기 돌 좀 캐주라. 여기 돌 좀 캐주라. 영식아 여기 도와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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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난 나무를 캐야겠다.
됐나? 됐나? 됐나?
깡깡.
Good, good, good. 재료 미리 역에다 갖다 놓자 이거.
어 좋아.
아, 따따따따따.
<laughs> 앨리스 제, 재료 겁나 좋아해.
오.
앨리스 그냥 그 준비물 같은 거 잘 준비했겠다. 미술 시간에.
<laughs>
진짜. 와, 저거 된다.
아니 이거 다 캐놨으니까 아깝잖아요.
오, 아깝지. 하고 오케이, 두 개만 있으면 끝난다.
이렇게 하고.
두 개, 두 개, 두 개. 어, 저거 만들어야
여기, 여기,
예, 제, 재료 모아가, 재료 모아놓을게, 여기다가.
되는데. 아니.
여기, 여기 나무 좀 이거 주면 안 돼, 이거?
고마워. 재료 모아줘서 고마워.
재료 모아놓을게.
재료 모아줘서 고마워.
아니, 이거, 이거 나무 좀.
재료 담아놓을게.
아니,
나무가 없는데.
나무 여기 캐줘야 돼, 캐줘야 돼.
나, 나, 나무. 나는 할 수 있는 게 없어.
나무, 나무 여기, 나무 여기, 나무 여기 있어. 그렇지.
오케이, 나무 했어, 나무 했어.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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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그렇지. 미래를 대비하다가 현재를 놓칠 뻔했다.
아니. <laughs> 영시야 고마워.
안 된다.
여기 두 개 달면 끝난다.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
우와.
미래를 대비하다가 현재를. <laughs>
그니까. <laughs>
근데 너무 감동적이야.
없다, 없다.
영식이가 재료 챙겨줬어.
어.
위를 파야 되나? 앞을 파야 되나?
그냥 앞으로 쭉 가자.
오케이, 오케이.
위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우리 위가 훨씬 초원이라 좋은데?
그래, 그럼 위로 가자.
알았어, 알았어. 그럼
위로 가자.
위로 가야 돼.
위로 팔게, 위로 팔게.
위에 뚫어줘. 위에 뚫어줘.
알았어.
우와.
어떻게 여기 길이 막혔는데?
아니, 우리, 우리 물통.
길이 막혀버렸는데? 길이 막혀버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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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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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비켜봐 비켜봐.
아, 미안, 미안해. 어, 야, 아, 껴, 껴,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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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이거 가져와야 돼. 비켜봐. 아니 비켜봐.
아니, 꼈어, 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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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봐.
<laughs> 아니, 우리 차례를 지켜봅시다.
그래. 도끼 있는 사람 없어.
아니, 아니, 아까.
도끼 좀 캐야 돼. 그렇지.
오케이, 캐고 있어, 캐고 있어, 캐고 있어.
앨리스 좋아. 앨리스 좋아. 앨리스 좋아. 내가 뒤에서 철로 갈게.
어두워진다.
아이고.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오케이, 빨리 가야 돼.
조졌다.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 비켜 비켜 비켜. 비켜줘.
네, 옆으로 갈게, 옆으로.
아, 이거, 이거 누가 물양동이를.
와. 저, 이거 깔아줘, 깔아줘.
정신이 하나도 없네. 진짜. 이 게임 웃으면서 할 수 없는 게임이었구나.
어.
아, 근데 이거 살짝 피지컬 올라가는 것 같아서 젊어진 느낌이야. 뭔 말인지 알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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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윤요 이미 젊잖아. 왜 그래?
아, 그럼 나 엄청 젊지. 나 엄청.
여기서 안 젊은 사람이 어딨어?
고마워, 고마워.
어.
<laughs> 뭘 고마워야.
고마워.
<laughs> 고마워, 고마워.
내가 잘할게, 고마워.
어, 나무
아니.
오케이, 일 층 해야 돼.
나무.
오케이, 나무 여기 있어, 나무 여기 있어. 내가 줄게.
<laughs>
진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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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돼버렸다, 돼버렸다.
아니, 자꾸.
이 주문하면 계속 나오네.
아니, 말만 하고 자꾸.
주문하면 나오네.
자, 일로 와봐. 이, 일,
야, 재료 옮겨, 재료 옮겨.
<laughs>
안 된다. 앨리스한테 혼나기 전에 빨리 옮겨.
<laughs>
<laughs>
재료
돌을 많이 옮겨야 될 것
진짜 고마워.
옮겨, 재료 옮겨.
같아, 내가 봤을 때.
아,
진짜 고마워, 진짜 고마워.
돌을.
일로, 일로, 일로. 밤에 어둠을 밝혀줍니다.
밤에 어둠을 밝혀준대. 오,
오!
로 바꿔줍니다. 아, 그걸로.
좋다, 좋다.
좋타수.
아유. 에, 뭐야, 이거.
어두워지는데 과연 어떻게 될까?
오,
오.
오.
뭐가 된 거야?
밝아졌어.
아, 내가 켰어.
오.
내가 켰어.
야? 아,
어.
오.
켜놨구나.
아니야, 뭘 오야. <laughs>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laughs>
플라시보 효과 미쳤다. 와, 이게 바로 플라시보 효과? 방금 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속았다, 속았다.
오.
<laughs>
야, 너희 리액션 너무 좋다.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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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어, 가만히 있어 봐봐. 도끼 어디 갔어?
아니, 나는 밝은 줄 알았어, 난 진짜로.
어. 나도, 나도.
나도, 나도, 나도 밝아진 줄 알았어.
<laughs> 나도.
어, 리액션이 다들 확실히 프로 유튜버야.
오케이, 오케이.
근데 뿌듯하다.
근데 이게 무한 모드라서 끝이 없을 수도 있어.
어? 그런가?
아, 어?
막 이거 찐막 할까 우리?
오케이.
내 찜마, 찜마, 찜마.
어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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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잠깐, 이거 지금 철, 철도가 부족함.
철도 만들었어.
어, 잠깐만, 이거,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철도 만들었어. 어디로 가야 될까?
자, 이거 물.
위로 가자. 위로 뚫어줘. 여기 여기 나무꾼 위에 뚫어주세요. 나무꾼. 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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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네, 여기 여기 여기. 네. 잠시만요. 잠시만 주신 지나갈게요. 잠시만요. 잠시 제발 비켜줘.
<laughs> 우리 여기
이렇게 내가 위에 돌을 캐겠어.
여기 나무꾼, 나무꾼, 나무꾼 여기 뚫어야 돼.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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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잠깐만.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저거 뚫어야 되는데.
어 큰일 났다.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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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어머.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제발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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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갑니다. 뚫었어, 뚫어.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뚫어야 돼. 아.
아.
뚫었어, 뚫었어, 뚫었어. 빼주세요. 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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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
어 망했다. 어 어떡하니.
아, 됐다.
어, 했어, 했어, 했어.
살렸어, 살렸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해봐, 해봐, 해봐. 자, 여기서 잘 갖고. 아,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침착해, 침착해.
아, 이거
돌이 필요해요, 돌 우리.
돌 오른쪽 위에.
돌 캐고 있습니다요.
이거 내가 가지러 갈게. 돌 가지러 갈게. 내가 가지러 갈게. 이게 물,
아
내가 내가
물가를 이어주라. 물가 이어주라 그냥. 어.
뭔가 길 잇고, 잇고 있어, 잇고 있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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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여기 이었어, 이제 가져와.
야, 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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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오케이, 물. 으, 제발 불나지 말아라. 제발. 됐다. 여기다가 뒀어.
아, 나왔다, 나왔다. 역 나왔다, 역 나왔다.
어, 이거 보인다.
역 나오기까지가 빡세구나.
그러네요.
어딘지 모른 게.
와 아까 고비를 넘겼었는데.
돌이 필요해, 이제 돌.
돌 캐는 중.
돌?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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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아, 이거
어?
나무 가져갈게, 채원아.
진짜.
아, 여기 안 뚫어진, 여기 안 채워지는데 잠깐만.
네. 예?
여기 안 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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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돌 위에는 철도가 안 깔아줘. 얘들아, 이거 여기, 여기 길 만들어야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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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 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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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캤어.
아, 캐서 안 만들어진 거야?
그래?
어. 아, 아니, 덜 캤더라고 방금 보니까.
아 이거를 다
맞아, 끝까지 캐줘야 돼. 이거 캐는 사람이.
어?
예, 물, 물, 물.
물 위에 있어, 물 위에 있어. 여기 위에. 내가 가져올까? 가져와서 여기서 껐어.
잘했어.
철로가 없다, 철로 얘들아. 철로 깔아줄 사람.
내 나무.
이거 해줘야 돼, 해줘야 돼.
철로 깔아줘야 돼, 철로 깔아줘야 돼. 펭귄 철로 깔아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펭귄. 펭귄 철로 깔아줘야 돼.
저 저 저 저 오케이. 페 페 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여기 갇혀가지고 여기 곡괭이가. 어.
오케이.
철로 깔게, 철로 깔게.
잘했어, 잘했어.
와.
와, 우리 이제 끝이야.
와.
오케이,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박수.
나이스.
와.
여기까지. 와, 재밌었다, 재밌었다.
와.
어, 근데 잘했다 마지막에.
그래, 우리
진짜.
그니까요.
재밌었어.
이야.
<laughs> 이야 재밌다.
아, 예.
와.
네, 오늘 이렇게 저희 네 명이서 협동 게임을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재밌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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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주 개같이 말하면 찰떡같이 알아듣는 우리 혜안져스 여러분들 굉장히 자랑스럽습니다. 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더 재밌고
유익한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오늘도 시청해줘서 고마워요. 내일도 또 만나요. 올해도 글피도 다시 찾아온다면 정말 기쁠 거예요. 좋아요 구독도 눌러준다면 행복해요. 정말로 행복해요. 안녕.